초자아적 삶 4장 의식, 지성, 의지. 그래, 나는 네가 이 글을 읽어감에 따라 의심, 답에 대한 갈망, 희미하게 빛나는 나의 뜻에 대한 희망으로 어느새 변한 막연한 두려움이 혼재된 많은 생각들이 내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오는 것을 알고 있다. 나의 뜻에 대한 희미한 빛은 너의 인간적 지성의 어둠을 관통하여 네가 본능적으로 느끼는 내 말들 아래에 감춰져 있는 진리를 네가 분명히 볼 수 있도록 더 밝게 빛날 것이다. 다시 말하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나는 너의 진정한 자아이다. 그리고 이 말들을 읽는 데 있어 너는 그것들의 뜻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 너의 인간 의식에게 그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자는 바로 너 자신의 자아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 반복해서 말하는데 이 참나는 가장 작은 원자에서부터 가장 큰 태양에 이르기까지 이 우주의 모든 살아있는 것들의 생기를 주는 생명이자 영인 참나와 동일한 참나이다. 이 참나는 만물을 살게 하고 성장하게 하여 그들의 운명이 되게 하는 지성인 너와 너의 형제와 너의 누이에게 있는 그 지성이다. 하지만 너는 아직 이 참나가 하나이면서 동시에 너의 참나이고 너의 형제의 참나이고 그리고 역시 돌과 식물과 동물의 지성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없다. 그러나 만약 네가 이 말들을 따르고 여기에 주어진 가르침에 순종한다면 너는 이를 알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너의 지성을 어둡게 하는 모든 인간적 오해, 관념, 의견들의 구름을 몰아낼 빛을 머지않아 너의 의식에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 네가 계속해서 읽어나가고 나의 뜻을 이해하기 위해 진지하게 노력한다면. 그러니 주의 깊게 들어보아라. 참나는 너다. 너의 진정한 자아이다. 네가 실제로 존재하는 모든 것이다. 네가 너라고 생각하는 것은 네가 아니다. 그것은 단지 진짜 너, 나이고 너의 불멸의 존재이며 신성자아인 진짜 너의 환상이고 그림자일 뿐이다.
참나는 스스로 나라고 부르는 너의 인간 마음에 초점을 맞춘 의식의 한 점이다. 참나는 실제로는 너의 인간 마음의 수용력에 맞춰 얇아진 나의 마음일 뿐인 네가 너의 의식이라고 부르는 그 나다. 그것은 여전히 나의 의식이고 네가 너의 마음으로부터 모든 인간의 오해, 관념, 의견을 머릿속에서 몰아낼 수 있고 그것을 완전히 지우고 비울 수 있을 때, 그래서 나의 의식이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때, 그때에 너는 나를 인식할 것이고 너는 단지 물질 속에 나의 뜻을 표현할 수 있는 매개 통로인 나의 의식의 초점 중심일 뿐 다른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는 아직은 이를 알 수 없다. 물론 믿을 수도 없다. 그것이 진리임을 너의 지성에게 납득시켜 네가 너의 마음을 완전히 준비시키기 전까지는. 너는 너의 몸의 각각의 세포가 그 고유의 의식과 지성을 갖고 있다고 들어왔다. 이 의식이 없다면 그것이 그렇게 지성적으로 일할 수 없을 테니까. 그러나 각각의 세포는 수백만 개의 다른 세포들로 둘러싸여 있고 각각은 지능적으로 자신의 일을 하고 각각은 이들 모든 세포들의 통합된 의식에 의해 분명히 통제되고 이 일을 지휘하고 통제하는 집단 지성을 형성한다. 이 집단 지성은 분명히 그것을 구성하는 세포들이 형성하는 기관의 지성이다. 마찬가지로 다른 기관에도 다른 집단 지성이 있는데 각각의 기관은 다른 수백만 개의 세포를 포함하고 있고 이 모든 기관들은 너의 물리적 몸을 형성한다. 이제 너는 네가 내 몸의 기관들의 일을 지시하는 지성이라는 것을 알았다. 이 지시가 의식적으로 행해지든 무의식적으로 행해지든 간에. 그리고 각 기관의 세포는 실제로 이 지시하는 지성의 초점 중심이라는 것과 이 지성이 철회되면 그 세포들은 산산이 부서지고 너의 물리적 몸은 죽고 더 이상 살아있는 유기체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다. 너의 기관들과 그 기관들을 구성하는 각각의 세포의 활동을 지시하고 통제하는 너는 누구인가? 너는 이러한 일을 하는 것이 너의 인간적 자아 혹은 개인적 자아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 자신은 내 몸의 단 한 기관의 활동도 거의 통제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그것은 네가 아닌 참너인 너의 초자아적 참나임에 틀림없다.
잘 들어라. 너의 참나인 참너와 나의 관계는 네 몸의 세포의식과 너의 참나의식의 관계와 같다. 말하자면 참너는 내 몸의 세포이다. 그리고 너의 의식, 가로 내 세포의 하나로서의 너의 의식과 나의 관계는 내 몸의 세포들 중 하나의 의식과 참너의 관계와 같다. 그러므로 내 몸의 세포의 의식은 나의 의식임이 틀림없다. 마치 너의 의식이 나의 의식이듯이. 그러므로 세포, 참너, 그리고 나의 의식에 있어서 하나임에 틀림없다. 너는 지금 내 몸에 단 하나의 세포도 의식적으로 지시하거나 통제할 수 없다. 그러나 네가 자유자재로 너의 참나의 의식 속으로 들어갈 수 있고 나와 관련한 그것의 정체성을 알게 되면 그때 너는 내 몸의 모든 세포뿐만 아니라 내가 통제를 원하는 다른 몸의 세포도 통제할 수 있다. 너의 의식이 더 이상 너의 몸을 통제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몸은 분해되고 세포들은 분리되며 그들의 일은 당분간 멈춘다. 하지만 세포들이 죽거나 의식을 잃는가? 아니다. 그들은 단순히 일정한 기간 잠을 자거나 휴식을 취하고 얼마 후 다른 세포들과 결합하여 새로운 조합을 형성한다. 그리고 조만간 광물, 식물, 동물과 같은 생명의 다른 표현들로 나타날 것이다. 그들이 여전히 그들의 원래의 의식을 간직하고 있음을 보여주면서, 그러나 내가 표현하기를 원하는 새로운 의식의 일을 할 새로운 유기체와 결합할 내 의지의 실행을 기다리면서. 그러면 분명히 이 세포의식은 각각의 세포가 어떤 일반적인 종류의 일을 위한 경험에 의해 맞춰진 광물, 식물, 동물, 인간과 같은 모든 몸에 공유된 의식이겠지? 그렇다. 이 세포의식은 어떤 종류의 물질이든 간에 모든 몸의 모든 세포에 공유된다. 왜냐하면 그것은 할당된 일을 하는 것 외에 다른 목적을 가지지 않는 초자아적 의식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오직 필요한 곳이면 어디에서나 일하기 위해 산다. 내가 원하는 지성이 무엇이든 간에 거기에 봉사하기 위해 하나의 형태를 형성하는 것이, 하나의 형태를 만드는 것이 끝나면 다른 것을 만들기 시작한다.
그렇기에 너도 마찬가지다. 내 몸의 세포 중 하나인 너는 나의 의식인 의식과 나의 지성인 지성, 심지어 나의 의지인 의지까지 가지고 있다. 너는 이것들 중 어느 것도 너 자신의 것이나 너 자신을 위한 것으로 가지고 있지 않다. 그것들은 모두 나의 것이고 나의 소용을 위한 것일 뿐이다. 이렇듯 나의 의식과 나의 지성과 나의 의지는 전적으로 초자아적이고 그러므로 너와 나의 모든 세포들에게 공유된다. 마치 그것들이 너의 모든 세포들에 공유되는 것처럼. 참나와 너와 내 몸의 다른 세포들에서 일하는, 그리고 너와 다른 이들의 참나를 구성하는 전적으로 초자아적인 나의 의식, 나의 지성, 나의 의지는 초자아적으로 일해야 한다. 그것들이 내 몸의 세포들에서 초자아적으로 일하는 것처럼. 그러므로 나와 너와 너의 형제들의 참나와 모든 몸속 모든 세포의 의식과 지성은 하나이다. 참나는 모두에 지시하는 지성, 생기를 주는 영, 생명, 모든 물질과 존재의 의식이다. 그리고 네가 그것을 알 수 있다면 참너, 진짜 너, 초자아적인 너는 모두 안에 있고 모두와 함께 있으며 내 안에 있고 나와 더불어 하나이다. 참나가 너와 모두 안에 있고 그럼으로써 너와 모두를 통해 나의 실제를 표현하고 있듯이. 마찬가지로 내 몸의 세포들과 내 마음의 지성과 의식이 내 개인적인 것이 아닌 것처럼 내가 너의 의지라고 부르는 이 의지도 너의 개인적인 것이 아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내가 쓰도록 내가 허용한 나의 의지의 작은 부분일 뿐이다. 단지 가능한 빨리 내가 내 안의 힘과 능력을 알아채고 그것을 의식적으로 사용하기만 한다면 나는 나의 무한한 힘을 더 많이 내게 허락할 것이다. 모든 힘과 그것의 사용은 나의 의지의 인식과 이해의 정도일 뿐이다. 너의 의지와 너의 모든 힘은 단지 너의 수용력에 맞춰 얇아진 나의 의지의 양상일 뿐이다. 내가 나의 의지를 의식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알기 전에 나의 의지의 힘을 넘치도록 내게 맡겼다면 그것은 너의 몸을 파괴했을 것이다.
너의 힘을 시험하기 위하여, 그리고 더 자주는 나의 힘의 오용이 네게 무슨 일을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난 때때로 네가 소위 죄라는 것을 범하게 하고 실수를 하게 한다. 나는 심지어 내 안의 나의 현존이 나의 힘, 나의 지성, 나의 사랑의 의식으로 나타날 때 네가 나의 현존의 감각으로 우쭐해지는 것조차 허용한다. 그리고 나는 네가 이것들을 취하고 그것들을 너의 개인적 목적을 위해 사용하게 한다. 하지만 오래지 않아 그것들을 통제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은 곧 반항하고 너를 이겨먹고 너를 곤경에 빠뜨리고 한동안 너의 의식으로부터 사라져 버린다. 그러나 너의 추락 후 너는 모를지라도 나는 너를 데려가기 위해 항상 그 시간에 거기에 있다. 먼저 부끄럽게 하고 그리고 나서 너의 추락의 이유를 지적하여 너를 바로잡고 다시 출발하게 한다. 그리고 결국 네가 충분히 겸손해졌을 때 나의 의지, 나의 지성, 나의 사랑의 의식적인 사용에 의해 생긴 이들 힘은 너 자신의 개인적 목적이 아니라 나의 사업에만 사용하도록 너에게 허용된다는 것을 알게 한다. 네 몸의 세포들, 네 팔의 근육들이 너의 의지와 별개의 의지 혹은 너의 지성과 별개의 지성을 가지도록 스스로 설정했다고 생각하는가? 아니다. 그것들은 너의 지성과 너의 의지 외에는 모른다. 머지않아 너는 내가 내 몸의 세포들 중 하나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의지는 너의 의지가 아니라 나의 의지라는 것을, 네가 가지는 의식과 지성도 전적으로 나의 것이라는 것을, 너라는 개인은 없고 아이디어를 물질로 표현하기 위해 네가 창조한 인간 뇌를 포함한 물리적 형태일 뿐이고 네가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특별한 형태의 어떤 양상일 뿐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지금 너에게 이 모든 것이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수도 있고 그럴 수 없다고 비록 초자아적이고 신성하다고 해도 보이지 않고 알려지지 않는 힘에 너 자신을 굴복시키고 종속시키는 것에 대해 너의 모든 자연적 본성이 반대한다고 격렬하게 항의할 수도 있다. 그러나 두려워 말라. 그렇게 반항하는 것은 단지 너의 인격일 뿐이다. 네가 나의 말들을 계속하여 따르고 공부한다면 곧 모든 것이 명확해지고 나는 지금 네가 이해하기에 불가능한 많은 놀라운 진리에 대한 내적 이해의 문을 반드시 열 것이다. 그리고 너의 영혼은 기뻐 찬양의 노래를 부를 것이고 그것들이 가져온 메시지에 그 말들을 축복할 것이다.
이상 4장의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